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김경화가 대학생 같은 아름다운 동안 미모를 뽐냈다. 지난 이십삼 일 김경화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진 찍을 일은 없고 뭔가 되게 바쁜 것 같은데 뭔지도 모르겠고 정돈이 안 되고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라고 말문을 열었다. 김경화는 오늘은 아침 출근길에 운 좋게 사진을 찍었네요. 물려 입은 치마가 좀 짧다 생각했는데 저희 집 식구들 모두에게 반응이 괜찮네요. 유교걸 박서연 양이 제일 좋아함 이라고 일상을 알렸다. 이어 언니 치마 잘 입고 있어요. 받은 거 언제 다 입고 언제 다 보여주나 싶을 정도로라고 지인을 향해 감사 인사를 전했다. 이날 김경화는 회색 미니스커트를 입고 우월한 길이를 자랑하며 모델 같은 비주얼을 뽐내고 있었다. 올해 사십오 세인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하고 있는 김경화는 여대생 같은 동안 미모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예쁜 외모에 멋진 몸매입니다. 오늘도 자극 한번 받고 갑니다. 김경화님 너무 사랑합니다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김경화는 이천 년 엠비씨 공채 아나운서로 방송 활동을 시작했다. 특히 김경화는 상위 일 퍼센트 우등생 두 딸의 교육법으로 화제를 모았다. 그는 지난 일 일 방송된 티비조선 퍼펙트 라이프에 출연해 대치동 여왕벌이라는 별명에 대해 십 년 전에는 남편이 뭐든 해주던 시절이 있었다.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선택만 하면 됐다. 지금은 모든 걸 서포트하는 일개미처럼 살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다.